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오늘은 구십구만 원에 올라간 에스엠 파이브 차량 탁송 출고하는 과정을 저희가 영상을 남기는데요. 고객님께서 차를 먼저 보고 가셨고 지방에 계신 삼촌한테 차를 보내드리면서 먼저 정비사랑 함께 오셔갖고 차를 검사한 후에 차량 계약을 진행을 도와드렸고 지금 탁송을 보내드리는 과정을 영상을 남게 되었습니다. 탁송 기사님이 오셔갖고 안전하게 운전 도와주실 겁니다. 선생님 안전하게 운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에스엠 파이브 공칠 년식 십이만 킬로 구십구만 원에 차량 판매하고 탁송 출고하는 과정을 찍고 있습니다. 고객님 안전운전 하시고요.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요. 두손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